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법인 가치 이성훈 대표입니다. 부동산 뉴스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오월 셋째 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원픽 기사로는요, 한국경제 오월 십오일 기사를 선정했습니다. 어, 집 팔아서 십억 차액에 세금 팔억 낼 바에야 차라리 증여하겠다. 매물 잠긴다. 다소 좀, 어, 어떻게 보면 좀 이해하기 어려운 헤드라인인데요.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 기사를 좀 선택을 했고요. 현재 지금 매물에 대한 많은 현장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기사이기 때문에 선정해 봤습니다. 여기서 팔억 세금, 십억 내서 팔억 세금 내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제 유월 이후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 설명드릴게요. 먼저 그 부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올해 이십일 년에 바뀌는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거주기간 요건이 추가됩니다. 올 일월부터 지금 시행되고 있고요. 이미 많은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기존에는 보유만 하게 되면 연 팔 퍼센트씩, 그러니까 매년 팔 퍼센트씩 해서, 어, 기존 공제를 받으셨죠. 근데 앞으로는 보유는 사 년, 사 퍼센트, 그 다음 거주기간 사 퍼센트 해서 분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보유를 한 만큼, 어, 사 퍼센트, 그 다음에 거주를 한 만큼 사 퍼센트가 합산돼서 총 팔십 퍼센트에 십 년 보유, 십 년 거주를 하셔야지 팔십 퍼센트 공제를 받으시는 거예요. 결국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죠? 거주기간을 늘어나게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결국은 기존에 주택을 가지고 계시고 전세를 주셨던 분들이 이제는 거주를 하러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공제를 더 받기 위해서, 거주를 안 하시게 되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를 공제를 못 받으시니까 장기 보유 특별 공제 사십 퍼센트를 더 받기 위해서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 현상이 됩니다. 이게 올해 일월에 발생이 됐고요. 시행이 됐고, 이 제도 때문에 많은 전세 물량이 서-, 소진되고 주인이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됐어요. 자, 두 번째로 분양권의 주택수 포함, 이건 올해 일월부터 돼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좀 마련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택 매도 후 이 년이 지나야 일 주택이 비과세 되는 부분, 이 부분도 많은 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예전까지는 그냥 보유한 기간이 각 그, 어, 주택별로 합산됐, 그 계산됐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주택을 팔고 나서 한 채가 됐을 때 그때부터 이 년이 보유해야지만 팔 수 있게 바뀝니다. 그 올해 일월부터 바뀌게 됐고요. 어, 다주택자를 다주 겨냥한, 어, 세법이죠. 그 다음에 소득세율 최고율 인상, 어, 최, 최고세율이 인상됐습니다. 구간도 조정됐고요. 그래서 오억 이상이 예전에 있었다면 이제 오억 이상 십억까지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십억 초과 시 사십오 퍼센트 구간이 신설됐습니다.
다섯 번째는 종합부동산 세율의 공정시장가액이 인상됐다. 요거는 이제 일월에 말씀드릴, 요번 일월에 일월부터 시행이 됐는데, 사실, 어, 요거의 반영은 유월 일일자 어, 소유주 분부터 올 하반기에 나오는 종부세 고지서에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뜨겁게 생각을 못하고 있는데 이미 계산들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공정시장가액 그, 그리고 공시지가 많이 올랐죠, 요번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의도 지금, 어, 제기가 됐는데 구십 퍼센트 공시지가의 구십 퍼센트 반영하던 것을 이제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해부터 인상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종부세 금액이 올라가게 돼 있죠. 이 부분은 아마 다음 유월 일일 지나면 또 이 부분에 대한 하이라이트 기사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좀 다뤄야 될 그 부분인데요. 여섯 번째, 단기 보유 양도세율이 인상된다. 올 유월 일일부터 다음 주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세율에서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인상이 된다는데 이 부분 자세하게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쪽 우측에 보시면요, 지금 현재, 어, 올해 이제 유월 일일부터 이제 반영이 되는 건데, 기존 한번 보실까요? 현행, 오늘, 어, 지금 현재 적용되고 있는 것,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택 입체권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비주정기업, 어, 분양권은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세율이 생각보다 사십, 오십 구간 맥스가 오십 퍼센트였죠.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까지, 어, 과산을 더 하고요. 그다음 분양권 지역 불문하고 칠십 퍼센트까지 때리겠다. 그 다음에 이 년 미만이고 이 년 이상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아, 이거에 대한 세율이 올라갑니다. 즉 단기 보유 양도세율이 인상됨으로써 효과는 뭘까요? 그만큼 양도세가 많이, 어, 부담이 되겠죠. 그러면 사실 이거는 매물 잠김 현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매물 잠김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더 팔 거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다주택자들이 차익을 얻은 것, 그리고 이미 많은 이 차익을 얻은 것을 세금으로, 어, 조세 저항을 만들겠다 하는 거지만, 사실 시장에는, 어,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지는 저는 좀 미지수라고 봅니다. 일곱 번째, 이제 요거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아까 기사에서 보셨지만 팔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낸다, 십억을 내서 팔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낸다. 그 부분이 바로 지금 오늘 말씀드릴 요 칠십오 퍼센트에다가 칠십오 퍼센트에다가 저기 지방소득세랑 그 추가세가 붙게 돼 있습니다. 농어촌 특별세가 붙게 되죠. 그래서 양도세에 지방소득세, 농어촌 특별세까지 붙게 되면 요거에 대해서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세금이 나온다라는 것이 오늘 기사의 꼭지입니다. 그래서 기존까지 현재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의 과세를 중과받고 돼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됐을까요? 십 퍼센트 내고 이십 퍼센트 냈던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으로 그 과세가 십 퍼센트씩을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오억에서 십억 이상 이하, 그리고 십억 초과하는 경우 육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의 막대한 양도세를 내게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매물 잠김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기사는 어떻게 쓰고 있냐면, 다시 기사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십억 차익 날 바에야 세금 차라리 팔억 낼 바에야 차라리 증여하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그러면 증여를 왜 하는 것이 유리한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방금 보셨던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뭐 육십오 퍼센트의 어, 이 주택자, 삼 주택자의 양도소득세 구간이 올라가게 됩니다. 유월부터. 그러면 어떤 계산을 할 수 있을까요? 증여로 하게 될 경우에는 세금이 얼마일까를 항상 생각을 하시겠죠. 자녀한테 증여를 하시게 되면 현재는 직계 비속한테는 오천만 원의, 어, 증여 금액에서 공제를 받으세요. 즉 십억을, 어, 증여를 하셔도 오천만 원은 공제가 되니까 십억 이하인 구억 오천 구간으로 들어가실 수 있겠죠. 그러면 삼십 퍼센트 거기다가 누진공제 육천만 원을 받기 때문에 세율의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즉 증여세와 양도세의 세율 차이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그쪽으로 계산을 가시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세무사 분들도 정확하게 알고 계시지만 우리 중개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고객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 대치동이나 이런 강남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전문 세무법인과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보시면 많은 부분들이 여기에다가 또 복잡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증여에다가, 어, 전세를 끼고 증여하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부담부 증여라고 우리 얘기하는데요. 그런 것에 대한 또, 어, 세제가 조금 있다 보니까 현재는 많은 부분 양도를 해서 하느니 증여를 하겠다라는 쪽으로 검토도 많이 하시는 거죠. 근데 이 증여에 대한 부분도 사실 도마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증여에 대한 부분도 조금 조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 있는데, 어, 아직까지 법은 지금, 어, 세법은 그 개정되지 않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은, 어, 주의 깊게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오월 십칠일자 매경 기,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나온다던 아파트 매물 더 숨었다. 압구정 사십이 퍼센트 급감. 아까와 내용이 비슷하죠. 올 오월 말까지 해서 양도세 구간을 올리기 때문에 유월 일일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오월 말 기준으로 오월 말까지, 어, 매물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시장은 반응을 했죠? 사실 매물은 나오지 않고 오히려, 어, 토지거래 허가 묶인 압구정, 오히려 토지거래 허가 직전에 매, 어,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은 아직 시장은 그 양도세에 대한 부분보다는, 어, 집값이 향후 더, 어, 오를 여지가 있다, 아니면 지금 현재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기사도 조금 더 찾아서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은 중앙일보 오월 십팔일자 기사입니다. 차라리 자식에게 아, 서울 아파트 증여받은 절반이 사십 대 미만. 아까 계속 그 지금 며칠째 기사 같은 내용이죠. 결국은 매물 잠김 현상이 오-, 있고 오히려 양도소득세가 많이 부과가 돼서 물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증여나 이런 쪽으로만 정리가 되고 매물은 오히려 나오지 않고 호가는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 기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가서 전세 쪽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일, 이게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저희 대치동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고 계신데 강남 서초에 입주가 쏟아지고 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살짝 좀, 어, 짚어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쏟아지고 있는데 과연 그거는 조금 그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꿈쩍않는 전세값 왜 그럴까요? 이쪽에 좀 정리를 제가 해놨죠. 올해 지금 어, 강남권, 이천이십일 년 강남권의 주요 아파트 단지들, 입주 단지들입니다. 고덕자이 올 초 일월에 아마 입주를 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천팔백이십사 세대, 매우 큰 단지였죠. 입주 마쳤고요. 서초 그랑자이 현재 지금 유월 말 칠월 초 입주 예정으로, 어, 사전 점검 이미 끝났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문의하고 계신 걸로 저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래미안 라클래스 이미 거의 입주 단계에 이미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랑자이보다 세대수는 적지만 위치가 반포에서 정말 가까운 핵심입니다. 그래서 많은 세대가 그나마 있는 지금, 어, 래미안 라클라스, 그 다음에 서초 그랑자이 이런 세대를 지금 전세가 지금 차지고, 어, 그리고 입주분들, 주인분들도 많이 들어가시고 계시겠죠. 그리고 디에이치자이 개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디에이치자이 개포 올 칠월 말에 입주됩니다. 천구백구십육 세대, 적은 세대 아니죠. 하지만 주인이 상당수 들어가시는 걸로 저희는 확인되고 있어요. 왜 주인이 들어가고 계냐? 현재 거주, 아까 말씀드렸던 양도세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주를 안 한 사람이 양도소득세에서 장특공제를 받지 못하는 그런 세제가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주인들 입장에서는 전세를 주기 전에 미리 이 년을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경우도 많고, 뭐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한번 들어가서 살아야지 하는 경우도 지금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이 세대, 요 세대 요렇게 해서 지금 올 칠월, 팔월에 어, 입주가 거의 끝나는 세대, 올 초에 됐던 세대 따지면 팔천 세대 중에 남은 세대가 많지 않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십이 년으로 갑니다. 이십이 년에 보시면 사천칠백 세대, 그래서 많은 세대 아니야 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요. 사실 호반 서밋 송파, 어, 이거 위례 쪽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송파 시티, 아, 호마, 아, 호반 서밋 송파 이 차 마찬가지로 위례 쪽입니다. 그리고, 어, 어, 예, 송파, 어, 시그니처 롯데캐슬 아마 거여 마천지구에 아마 있을 거로 저는 알고 있고 인-, 확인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만큼의 물량은 사실 반포나 서초, 강남권의 어, 물량이라고 보긴 좀 어렵죠. 그러면 이 세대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이십이 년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재작년 이십 년에 우리 임대차 삼 법이, 어, 팔월부터 시행이 됐죠. 임대차 삼 법 시행되면서 계약갱신권을 쓰신 이미 전세자분들은 팔월, 내년 팔월쯤부터는 어, 전세, 잘하면 새 집을 구하셔야 될 수도 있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때 맞물려서 전세 물량이 과연 시장에 충분히 공급될 수 있을까? 불과 이제 남은 시간은 일 년인데 라는 생각 좀 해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기사는 이미 지금 하이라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물량이 있어 보이는 것은 올 팔월, 구월이 넘어가면 입주, 지금 말씀드렸던 단지가 입주가 차고 나면 과연 어디에 전세 물량이 공급될 것인가 라는 것에 조금 시장은 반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전세값, 어, 보다도 내, 내년의 전세값이 더 정말, 어, 좀 고민되는 그런 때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아, 아, 마지막 아니네요. 예, 오월 이십일자 기사입니다. 핀셋 규제 약발 끝. 아, 강남 집값 또 오른다. 좀 공격적인 헤드라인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 핀셋 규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급이 없는 양도소득세 세금으로서 어떤 규제를 하는 부분이, 어, 다소 조금, 어, 약발이 과연 가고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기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규제가 실패해서, 어, 집값이 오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걸 꼭 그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 현상은 그것이 원인이 아니었지만 집값이 좀 오른다라는 부분을 갖다 좀 붙인 감도 좀 있지 않는가. 사실 집값이 오르는데 통화량도 부분도 있고요. 수요와 공급의 문제도 있거든요. 규제가 실패해서 집값이 오르는 거는 아닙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적지 않은 부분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다. 그런 정도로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사입니다. 네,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 많은 분들이 아시죠? 은마, 뭐, 뭐, 금마다, 지금 뭐, 어? 어떤 은마다, 뭐, 별 많죠? 예전에는 뭐, 논밭에 있는 아파트였다. 자, 은마 아파트 현재 어떤 상황일까요? 재건축이 우선 호가 안 올랐으면, 지금 은마 아파트는 두 개 평형으로만 돼 있고요. 저희 그 블로그에도 들어와 보시면 은마 아파트 소개 많이 정리해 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은마 아파트 현재 재건축 조합이 설립되고 상당히 오랜 기간 됐는데 아직 재건축의, 아, 첫 완전한 그 시작을, 어, 구상을 완전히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 보완 요청 계속 받고 있고 서울시에서. 그래서 사실 요게 사천 세대고 적은 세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재건축이 시장에 공급이 돼야 수요와 공급이 좀 맞아질 텐데 사실 또 부담스럽죠. 은마아파트가 새 아파트로 바-, 어, 확 다 바뀌어서 그러면 그 위치에 더군다나 뭐, 어, 많은 새 아파트가 들어서면 또 목말랐던 강남권에 목말랐던 특히 대치동에 새 아파트가 들어온 게 에스케이뷰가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칠 년에 들어, 이천십칠 년에 들어왔으니까 그 이후 말라 있는 새 아파트에 대한 현상이 와서 자칫하면 집값을 도화선으로 올릴 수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한 부담도 같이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시장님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 공약을 내섰지만 사실 그렇게 뭐 딱 대놓고 재건축을 또 푸실 수 있는 입장도 저는 아닌 것 같지만 또 공급을 하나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재건축밖에 없는 부분도 있고 사실 시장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이번 주 기사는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어, 앞으로도 일주 단위로 주요 이제 시작 그, 어, 부동산 관련 뉴스들을 이렇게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브로셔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재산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은 어떤지, 그리고 부가세, 양도세, 그 다음에 취득세, 그 다음에 증여상속세는 어떤지. 그래서 오늘 양도세하고 증여세 부분 조금 공-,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유월이 되면 이제 재산세하고 종부세에 대한 부분이 뉴스 기사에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 기준은 유월 일일 날 기준을 갖고 계시는 소유주에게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좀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고요. 세금이나 이런 부분들 충분히 따져보시고요. 저희 부동산 중개법인 가치도 우리 전문 세무법인과 이런 부분들 정말, 어, 디테일하게, 그리고 세무적인 부분 검토해야 되는 부분들은 다 검토를 한 후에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 보다 알찬 기사 그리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